국채 government bond는 정부가 발행하는 채권으로 국가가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투자자로부터 돈을 빌리는 방법입니다. 정부는 국채를 통해 조달한 자금을 인프라 구축, 복지 지출 등 다양한 공공 프로젝트에 사용합니다. 국채는 국가가 발행하는 만큼 디폴트 가능성이 낮아 안전자산으로 간주되며 투자자들에게 안정적인 이자 수익을 제공합니다. 국채 수익률 government bond yield는 국채에 투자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수익률을 의미합니다. 이는 채권의 이자와 시장 가격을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국채 수익률은 이자와 채권 시장의 가격의 비율로서 계산됩니다. 국채 수익률은 채권의 시장 가격과 역관계를 가집니다. 채권 가격이 상승하면 수익률이 하락합니다. 채권 가격이 하락하면 수익률이 상승합니다. 국채는 국가 경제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첫째, 정부의 신뢰도. 국채 수익률은 국가의 신용등급 및 재정 상태를 반영합니다. 신뢰도가 높은 국가는 낮은 수익률로 자금을 조달할 수 있습니다. 둘째, 안전자산의 역할. 경기 침체 시 투자자들은 국채를 선호하며 이는 국채 가격 상승과 수익률 하락으로 이어집니다. 셋째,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이 예상되면 국채 수익률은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국채 수익률은 다른 금융자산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첫째, 주식시장. 국채 수익률이 상승하면 대출금리가 높아져 기업의 자금 조달 비용이 증가하고 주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둘째, 채권시장. 국채 수익률은 다른 채권, 특히 회사채의 수익률에도 영향을 줍니다. 셋째, 외환시장. 높은 국채 수익률은 해당 국가의 통화 가치를 상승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국채 수익률 곡선은 만기에 따른 국채의 수익률을 그래프로 표현한 것입니다. 정상 곡선은 장기 수익률이 단기 수익률보다 높기 때문에 건강한 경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역전 곡선은 단기 수익률이 장기 수익률보다 높기 때문에 경제 불황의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국채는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는 투자자들에게 적합합니다. 단기 국채는 유동성이 높은 자산으로 선호됩니다. 장기 국채는 장기적인 안정성을 제공합니다.